자, 강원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평화의 바다 사업에 대해서 시민들, 특히 접경 지역의 어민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기대와 바람을 들어봤습니다. 화면 보시고 계속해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척 이상이 들어와야지만 여기 이보가 됩니다. 전방이기 때문에. 그런데 뭐 근래는 뭐 어떤 때는 척수가 안 돼갖고 그냥 다시 기항할 때도 있고 뭐 그 실정이 그렇습니다. 고기가 원치 안 나니까 어민들이 와가지고 뭐 기름값도 못 해가지고 내려갈 정도가 되니까 참 어민들이 한심하다 그럽니다 지금.
우리는 삼십사 분선까지 지금 현재 조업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저도, 저도까지. 근데 저도를 더 올라가서 뭐 삼십오 분선이나 뭐 그 공동구역에 가가지고 평화의 바다를 만들어서 저자가 우리하고 같이 조업을 한다면은 아무래도 생산량이 많아지고 우리 대진 어민들이 나가서는 고성군 어민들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기반의 터전이 좀 마련되지 않겠나 저는 생각을 하죠.
저는 그래도 우리 이 그 대진항 그 어민들은 저도란 거 있기 때문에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기대를 가지고 있잖아요. 사월 일일 올라가면 그래도 어? 한 사 개월 동안 묵힌 곳이라서 이런 기대 속에 애를 하는데 그 평화의 바다까지 간다면 이 저도장이 없어진다는 그런, 그런 걸 다 나온단 말이에요. 응? 왜냐면 거기까지 갔다가 지금은 거진배들이 저도장을 A구역을 못 가는데 그게 없어져 버리면은 그 위에 다 올라가, 올라가 버리면은 거진배도 거기 갔다가 작업을 못 하고 내려올 적에는 저도장에서 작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공, 이, 이 앞바다 저도장은 공동바다가 된, 고성군 공동바다가 될 수 있다는 걸 저들은 염려하고 있다고.
아이고야, 안 크다. 네, 조그만.
아, 현장에서 어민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어민들은 이 평화의 바다 사업을 어떻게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까?
어, 어민들은 일단 평화의 바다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네.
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나, 얘기 나눴듯이 물고기 자체가 잘 안 잡히는 거죠.
네.
어획량이 줄고 있으니까 그, 그 어장을 확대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어민들하고 인터뷰를 나눠보고 여러 가지 대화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지점을 얘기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한 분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납북 걱정이 없어지는 게 어딥니까?
아, 네.
음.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우, 아차 싶더라고요.
네.
최북단 어장이라는 지역이 그 지리적인 특성 때문에 조업에 집중하다 보면 그 조류에 휩쓸려 갖고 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굉장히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렇죠.
북한 어선이 내려오기도 하고 우리 어선이 올라가기도 하고.
그리고 또 고기가 잡히면 그거 놔두고 어민 입장에서 냉정하게 돌아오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그 고기 있으면 고기
네.
그리고 실제로 그물이 조류에 흘, 그
오는데 바로.
네.
휩쓸려 올라가서 우리가 남북 간의 당국자 합의해서 그거 걷어오는 어망 회수 사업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실제로 그 저도어장에서 그 조업하는 어민들은 그 납북에 대한 걱정, 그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 그 스트레스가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남북한이 평화라는 그 이 모드로 이 바다를 열어주면 거기에 들어가서 조업하는 건 당당하게 이 납북될 걱정 없이 내 신변 안전에 대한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 얘기를 하셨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어, 어민들, 어민들이 좀 걱정하시는 부분이었는데, 그 저도어장에 이제 그 조업하시는 분들이 저도어장보다 더 북쪽에 어장을 열어주면 어, 남쪽에 어, 저, 고성, 속초, 양양, 뭐 강원도뿐만 아니라 저 경북 이런 배들이 오르락 내리락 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그 중간지대에 저도어장이 놓이게 되면서 어떤 배가 어떻게 와서 조업을 하게 될지 모르는, 그래서 그 저도어장이라는 데가 지금보다 훨씬 더 황폐화되고 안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또 하나는 지역별로 그러면 어, 평화의 바다에는 그럼 고성, 지금처럼 고성군에 있는 어민들만 갈 거냐?
네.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강원도만 갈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강원도와 경상북도와 뭐 울산, 포항과 저 부산 지역과 이 어떻게 조율을 해서 과연 몇 척이 들어가고 얼마나 잡아 올릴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세세한 그, 그 지침을 마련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갈등이 있을 거다. 그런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네.
어, 저는 그 이런 어민들의 얘기를 앞으로 이제 사업을 추진하는 이 환동해 본부에서 좀 더 많이 귀담아 들으시고 어, 정책에 반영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서해하고 비교를 한다면 말이죠.
예.
서해는 뭐 엔엘엘 가지고 서로 주장이 다르니까 말이죠.
예.
그래서 거긴 복잡한 것 같은데 여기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결정만 되면 쉽게 추진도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언뜻 드는군요.
그렇습니다. 서해안은 이제 남북 간의 군사적 긴장뿐만 아니라 중국 어선의 약간 문제도 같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하지만 우리는 남북한 간의 합의만 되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합의만 되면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
네.
다만 정치적인 상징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남북 정상회담 할 때에 서해만 먼저, 예, 하지만 이거는 실익은 동해 바다가 훨씬 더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목을 좀 덜 받는다. 네. 네. 예, 우리가 이제 그 전부터 고기가 안 잡히는 걸 대비해서 잡는 어부에서 기르는 어부로 이렇게 뭐 교과서에도 나오고 그랬는데, 저 평화의 바다 사업에서도 이게 뭐 아무래도 강조가 되지 않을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북한 수역에서 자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바다 목장화 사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북한 수역에다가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바다 목장을 한 삼백 헥타 정도를 해서 거기에는 인공어초도 투하를 하고, 그다음에 치어도 방류하고, 그다음에 해초류, 해조류도 식재를 해서 좀 완벽한 해양 생태계를 구축을 해서 어족 자원이 보다 많은 어족 자원이 와서 사, 살 수 있도록.
네.
그럼 또 어느 정도 크면 또 우리가 잡아서 먹기도 하고.
네, 남북한이 뭐 과거에 강원도에서는 연어 양식 사업 분야에서 협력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저 오이사 조치 이후에 이게 좀 흐지부지 돼버렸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저 지속 가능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건 뭐 어떻습니까?
예. 지금 남북 관계만 해결되면은 우리가 기존에 북한 안변에 하던 그 양식장 사업은 바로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뭐 인프라라든가 인력이라든가 자원이라든가 지금 다 준비, 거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땅 하면 출발만 하면 됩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양식장 사업은 하루빨리 해야 될 사업으로.
가공과 유통 분야는 어떤가요?
지금 우리가 그 개성공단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우리는 지금, 지금 해양수산부에서 지금 해양수산부가 수산물 수출 가공 클러스터란 장기적인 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여덟 군데를 오천억을 투입을 해서 여덟 개소를 이제 수산물 수출 가공 클러스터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고성에다가 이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명분도 있고 상징성도 있기 때문에 국비 사업으로 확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고성, 북한 지역이 아닌 고성 지역에다가 수산물 수출 가공 클러스터를 한 사백억에서 오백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만들어서 북한 수역에서 잡는 거, 우리 고성 앞바다에서 잡는 거, 그걸 전부 다 거기서 수출 가공해서 수출도 하고 국민 내수용으로도 판매도 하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 어민들의 소득도 높여 나가는 그런 사업을 지금 평화의 바다의 사업의 한 꼭지로 지금 넣고 있습니다.
네. 네, 저렇게 하면 말이죠. 그러면은 개성공단 폐쇄 같은 그런 상황이 뭐 온다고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뭐 그 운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그 지금 남북 협력에 관련된 거는 우리 지금, 어, 법률에서도 여러 가지로 어, 보완을 하고 있고요.
네.
이런 이제 남북 당국 간의 어, 불화로 사업이 중단되더라도 그 업자들에게 지원, 국, 국고에서 지원해 줄 수 있도록 법안이 지금 마련 그 제정 그 되려고 준비 중이 국회에서 준비 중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때 어, 고성 지역에다가 어, 수산물 가공센터를 만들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좋은데, 제가 그 본부장님 말씀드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 어떤 건물을 지어서 센터만 유-, 운영을 할 게 아니라 그런 센터를 활용한 어, 축제라든가 즐길 거리도 같이 만들자. 제가 어, 이, 예를 들면은 지금 우리 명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성군에서 명태 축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명태가 잡히지 않고 나지 않는 상태에서 수입 명태를 가지고 명태 축제를 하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만약에 고성, 남북한 또 고성군이 같은 이름을 쓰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제일 회 남북 고성군 명태 축제를 만약에 개최를 할 수 있다면 그 사업이 평화의 바다라는 그 전체 큰 틀의 사업 안에 포함이 될 수 있다면 좀 더 어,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수산이, 수산에서 그치면 안 되고 결국에는 뭔가 어, 돈도 벌어야 되고 어떤 주목도 받아야 되고 그 세계인들의 어떤 그걸 끌어들여야만 남북 당국 간 당국자들이 더 지지해주고 이렇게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명태라는 그런 그 자원을 수산 자원으로만 볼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축제도 같이 하고 이거 뭐 통일전망대라든가 아니면 한 번씩 왔다 갔다 해도 되고 또는 고성의 그 클러스터를 구축을 했을 때 북한에서 잡아온 또는 북한에서 어떤 그 어떻게 활용 그 활용한 북한의 명태 자원을 활용한 어, 축제를 남한에서 한다든가 또는 남북이 교차해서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추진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것들도.
네, 평화의 바다 사업이 뭐 앞으로 이제 진전이 좀 빨리 좀 됐으면 좋겠다. 그래야 이제 우리 어민들도, 동해안 어민들이 사실 고기 안 잡혀서 생계의 어려움을 느낄 정도라고 그러고, 뭐 어선 세력도 감소하고 말이죠. 어민수도 자꾸 줄어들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 에, 끝으로 이제 평화의 바다 사업과 관련해서 뭐 마무리 말씀 한마디 하시고 이 시간 뭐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평화의 바다의 사업은 남북한에 서로 이익이 되는 사업이다. 또 남북한 주민들한테 서로 도움이 되는 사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사업을 지금부터 착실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미 간의 관계, 남북 간의 관계가 해소가 되면 문제점이 그 성결 과정, 그 남북 간의 관계만 해소만 된다면은 바로 이 사업을 출발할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해서 우리 어민들이 좀 더 잘 살고 좀 혜택을 보실 수 있도록 하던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고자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뉴스토크 말쌈 창사 오십 주년 특별기획 평화시대와 강원도. 오늘은 평화의 바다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사업은 어족자원의 고갈로 고기가 잡히지 않아서 고통을 받고 있는 동해안 어민들에게도 또 낙후된 북한의 수산업 발전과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좋은 협력 모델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동해바다가 대결의 바다에서 화해와 협력을 지나서 진정한 평화의 바다로 거듭나기를 소망해봅니다. 뉴스토크 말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